연인이 바람 폈는지 알기 위해 매번 사정량을 체크하고 사정액을 맛본다는 사연이 있는데 이게 진짜 가능한 이야기인가요? 이건 제 주변에서도 근데 케이스가 있었어요. 콘돔을 이렇게 들어서 확인을 한대요. 평소랑 다르면 <laughs> 어제 뭐 자위를 했냐 이런 식으로 체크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여자친구 만나는 전날은 자위도 못한다 이러던데 맛도 이런 게 좀 뭔가 변하는 게 있나요? 사정을 하고 나면?
여자친구분이 요리사나 이런 쪽 아닐까, 맛을 탁 tasting을 해가지고 그걸 알 수 있다는 건 대단한 미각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tasting 해가지고 소믈리에, 정액 소믈리에죠. 정액 소믈리에.
그 여자친구분 화내실 수도 있겠다, 이런 농담하면. 하지만 좀 약간은 조금 과한 것 같고, 자위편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연인이 있어도 자위하는 거는 건강한 부분이고 자신을 사랑하지 않았거나 성적으로 만족스럽지가 않기 때문에 하는 행동은 아니기 때문에 자위하는 것을 뭐 따지거나 마음 아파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laughs> 네네. 네네. 네. 네.
바람핀 거를 알기 위한 거라면 좀 얘기 다를 수 있지만 자위한 것도 바람핀 거라고 생각하면 좀 곤란하고요.
그렇죠.
자위했는지 바람폈는지를 정확하게 알려면 이제 흥신소에 맡겨가지고 뒷조사를 하는 것이 좀 더 정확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겠네요.
예.
정액 보는 거 가지고는 사실 알기는 쉽지 않을 것 같네요.
자위할 자유를 주는 게 맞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 자위할 자유를 주라. 그 다음 질문들은 사정에 관한 약간 카더라 질문 있잖아요.
아, 예.
남자가 평생 배출하는 정액량이 정해져 있다고 하던데 진짠가요?
저희가 이제 레지던트 때 농담으로 하는 얘기가 있어요, 의사들은.
네.
그래서 레지던트 때 너무 열심히 일해서 환자 많이 보고 막 그러면 나중에 돈 못 번다고 이런 농담을 하는데 당연히 아니겠죠.
<laughs> 네.
자위할 때도 평생 사정하는 게 정해져 있으면 파트너 없이 혼자서 자위로 정액을 다 뽑아내버리면 <laughs> 너무 아쉽잖아요.
네. 아, 그러면 그러게요.
아껴야죠, 아껴야지. 평생 정해져 있다는 것도 역시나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그 소녀경이라고 하는데 나오는 내용이라고 해요.
네. 아, 그렇구나.
그래서 어르신들도 요즘에도 오시면 아, 자기는 사정을 안 한다고 자랑스럽게 얘기하시면서 하면 오래 못 산다 이런 분도 있고 그런 얘기를 하세요.
음, 음, 심취하셨네요.
심취하신 분들이죠.
<laughs>
사실은 근데 정액은 무궁무진하게 생성이 됩니다. 너무 아껴 쓰다가 젊은 시절에 좋은 기회를 다 놓칠 수 있고요. 하지만 나이는 속일 수가 없어요. 나이가 들다가 보면 점점 짜는 힘도 약해지고 생성도 줄어들기 때문에 정액량은 점점점 감소하고 사정도 아까 꿀렁꿀렁이 주르륵으로 변하게 갈 정도로 이제 점점 약해집니다. 연세 드신 선생님들한테 여쭤보면 약간 나오는데 그냥 뭐 살짝 비치는 정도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아, 나는 남자로서 뭔가 끝이 났나 보다.
네네.
되게 거기서 상실감을 많이들 느끼세요.
아,
그것이 정력하고 직접은 관계가 없다. 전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관계가 없어요.
네.
젊을 때 많이 빼서 줄어드는 게 아니에요. 그냥 줄어드는 것이에요.
그냥 생성량이 줄어드는 거.
그래서 이것하고 발기가 잘 안 되는 것을 서로 엮으시면 안 돼요. 정액이 줄어드는 거는 인정을 하고 이게 나이 정력하고 직접 관계없는 그냥 자연스러운 나이 들어가는 과정이고, 발기는 좋은 약도 있고 그 다음에 또 다른 치료 방법, 나아가서는 수술 같은 것까지도 있기 때문에 조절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
사정을 참으면 요도염에 걸리고 전립선에 정액이 고여 막힌다던데 사실인가요? 저도 이런 얘기 들어본 것 같아요.
염증이라는 거는 대부분은 뭐 세균 감염이나 이런 감염으로 생기는 염증이 많고, 물론 그렇지 않은 것도 염증이 생기는 경우는 있는데 요도염이 걸리는 거는 아니고요.
음,
전립선에 약간 울혈이 되거나 약간 그런 상황에서 끝나면 하루 이틀까지도 불편한 느낌을 받을 수는 있어요. 주기적으로 나와주는 게 좋긴 하죠. 근데 이게 뭐 참은 것 때문에 뭐 굳어가지고 막혀버리지는 않아요.
아, 정액의 구성 성분 및 냄새의 원인은 무엇인가요?
정말 다양한 성분들이 쫙 섞여 있어요.
네네.
fructose라고 하는 당류도 있고 아연이라든가 마그네슘도 있고 여러 가지 미량 원소들도 있고 비타민 C도 있어요, 심지어는.
아, 비타민 C도 있나요?
그리고 이제 정자도 포함되어 있죠.
아,
정자는 일부고 나머지 액들이 나오잖아요.
네.
기본적으로 봤을 때는 임신과 번식을 하는 데 필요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정자를 보호하고 질에서 머무는 동안 영양을 공급하고 나아갈 수 있는 어떤 힘을 주기 위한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비타민 C가 있는 거군요.
그리고 또 하나 거기서 중요한 게 여성의 질은 산성인 거 아시죠? 산성.
맞아요. 네.
일반적인 물질이 들어갔을 때 거기서 죽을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정자가 죽을 수가 있어요.
네.
아주 약한 조그만 생명체인 정자가 죽을 수 있는데 거기에서 보호하기 위해서 알칼리성 물질들이 나오는 거죠.
네. 아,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것들이 이제 정액의 구성 성분인데 암모니아 있죠. 이제 그런 성분들이 들어있어요.
네네네.
그래서 그게 냄새를 일으키는 거죠.
냄새를 맞습니다.
밤나무 많은 곳에 갔을 때 오묘한 냄새, 이건 뭐지 하면 그게 바로 그 냄새입니다.
그렇죠. 밤. 아, 그렇군요. 제 정액 냄새가 너무 이상해요. 너무 고약해요. 뭐 이렇게 해서 내원하신 분도 있나요?
제가 환자분 많이 봤는데 정액 냄새 이상하다고 온 경우가 별로 기억이 안 나는 것 같아요.
혹시나 그럴까 봐서.
근데 그게 사실 정액 냄새 그냥 맡아봐도 이상하거든요.
그렇죠.
당연히 있겠죠. 문제 있을 수 있고 냄새 되게 이상하면 또 사정을 해서 저희가 또 냄새를 맡아봐야 됩니다.
아, 그렇군요.
우리가 냄새가 이상하면 냄새를 맡아보는 것도 의사의 그 진찰 중에 하나예요.
그렇죠. 역시.
놀랍게도.
<laughs> 사정을 세게 하면 임신 확률이 높아지나요? 사정 후 다음날 설사를 합니다. 현자 타임이 안 오는데 이유가 있을까요? 역사정은 어떻게 치료하나요?